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내란수괴 윤석열, 헌법재판 변론이 계속될수록 드러나는 그의 심각한 상황이 우려를 넘어 기괴하고 괴기스럽기까지 한데요. 확실히 정상이 아닙니다. 진심으로 제정신이 아닌데요. 자신만의 세상에 빠져 현실과 망각 사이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어디가 현실인지, 어디가 상상 속 그 어디인지도 모를 가상의 세계에 빠져 있는 건데요. 진심으로 심각해 보입니다. 금치산자, 일명 정신병 환자를 일컫는 말인데요. 윤석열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금치산자인 척해 감형을 받기 위함이라는 합리적 의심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가만 보니 그게 아니라 진짜 좀 이상할 수도 있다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깊이 있게 이야기를 나눠보면 이내 정상이 아니라는 사실이 바로 드러나는데요. 우리 모두가 보고 듣고 경험했던 그날의 기억이 윤석열의 기억 속에서는 다른 기억으로 존재하는 겁니다. 비상계엄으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했다가 공분을 일으켰던 내란수괴 윤석열이 7차 변론인인 11일 상태가 더욱더 심각해졌는데요. 난데없이 국회에 총을 들고 간 군인들이 시민들에게 폭행을 당했다며 시민들 탓을 하고 누명을 씌운 겁니다. 또 과거 자신이 국회에 갔을 때 야당이 환대해주지 않았다며 모든 책임을 야당에게 돌리기도 했는데요. 이 무슨 초등학생도 아니고 박수를 안 쳐줬다고 내란을 일으켰다는 게 말이 되는 걸까요?
내란 프레임으로 만들어낸 체포, 누구를 끌어내는 일, 그런 일이 전혀 일어나지 않았고, 계엄 상황에서 경비와 질서 유지를 하러 간 군인들이 오히려 시민들한테 폭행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철수하면서 지대장이 여단장님, 저도 많이 맞았습니다 라며 웃자 그래 고생했다 라고 하여 오히려 시민들에게 얻어맞은 지대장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대뜸 폭력을 행사한 건 군이 아니라 시민들이었다며 화살을 돌렸습니다. 윤석열 대리인도 거들었는데요. 병사 16명이 부상을 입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평화로운 계엄군 주장을 반복하면서 계엄을 막은 시민 탓을 하고 있는 건데요. 화기로 중무장한 평화로운 계엄군을 본 적이 있습니까? 검찰은 윤석열 공소장에 계엄군은 국회의원들의 비상계엄 해제 의결을 방해하려다 시민 저항을 받았다고 적시했습니다. 국회 사무처도 계엄군이 국회 본회의장에 난입하려는 과정에서 이를 저지하려던 국회 사무처 경호기획관실 직원 10명 이상이 부상을 입었고 시설 설비 집기가 파손돼 6,600만 원 상당의 물적 피해도 발생했다고 했는데요.
아무리 미워도 그래도 얘기 듣고 박수 한번 쳐주는 것이 대화와 타협의 기본인데, 제가 취임하고 갔더니 의사당에 들어오지도 않아서.
이어진 변론에서 윤석열은 또 야당 탓을 들고 나왔습니다. 국회 탄핵소추위원단은 환대하지 않으면 총을 들고 국회에 쳐들어와도 되느냐고 꼬집었습니다. 11일 탄핵재판 7차 변론도 웃음 없이 볼 수 없는 코미디 쇼였는데요. 사실 웬만한 코미디 쇼보다 영화보다 더 재밌는 건 사실입니다. 이날도 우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는데요. 역시 윤석열 주연의 탄핵쇼는 실시간 관전이 꿀잼이었습니다. 주연 윤석열, 조연 이상민이었는데요. 윤석열의 고등학교 후배로 이른바 충암파 핵심이자 최측근으로 꼽히는 이상민 전 장관. 헌재에서도 대통령을 감싸고 계엄이 불가피했다고 주장하려 했지만 결과적으로 그 과정에서 이태원 참사부터 잼버리 파행까지 윤석열의 실정을 나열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일명 똥차를 피하려다 쓰레기차에 치이는 참사가 벌어진 겁니다. 증인신문에 앞서 윤석열에게 폴더 인사로 고개 숙여 인사한 이상민 전 장관. 윤석열 측 첫 질문은 이태원 참사 관련이었는데요. 이 전 장관은 이태원 참사 이후 탄핵 소추됐지만 헌재가 기각해 직무에 복귀했는데 이 부분을 부각시킨 겁니다. 이 전 장관은 그때 계엄을 생각해 윤석열의 고심을 이해했다고 설레발을 쳐댔는데요. 그러면서 14명의 희생자를 낸 오송 지하차도 참사 당시 탄핵 소추에 따른 직무정지 기간이었다며 자신이 업무에 복귀한 뒤에는 사망자가 줄었다는 황당한 주장을 펴고 나섰습니다.
뭐 다소 자랑 같습니다만 제가 복귀한 작년의 경우에는 이 53명이 사망한 때보다 더 많은 집중호우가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사망자가 불과 6명에 그쳤습니다. 대통령께서 적극 지원을 해주시고 저희 행안부에서도 여러 가지 재정적 지원을 해서 뭐 우리나라 전 국민, 뭐 종교단체, 기업, 지자체 협력으로 그나마 큰 문제 없이.
허언증도 이 정도면 이자도 환자 수준인데요. 왜 우리 모두가 같은 일을 경험했는데 기억은 딴판일까요? 새마을금고 뱅크런이나 잼버리 사태도 자신이 직접 챙기지 못해 사정이 나빠진 거라고 주장했는데요. 많은 희생자가 나왔던 이태원 참사, 오송 지하차도 참사, 세계적 망신으로 해외 언론의 주목을 받았던 잼버리 사태 등 굵직굵직한 윤석열 정부의 실정이 야당 탄핵 탓 사례로 제시된 겁니다. 이 전 장관은 국회 측 신문이 시작되자 돌변했는데요. 2판 4판 공사판이라는 식으로 여태 쌓아온 경계심에 각을 세운 겁니다.
과반수 출석으로 예.
말씀을 끝까지 들어보시죠. 여기 국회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국회처럼 뭐 질문하고 말 끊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네, 시간이 한정돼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모르겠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니요.
그거 모르시면서 뭐 다 그렇다고 맞다고 대답을 하세요.
아니, 정확히 들어보십시오.
불쾌감도 거침없이 드러냈는데요. 이상민 전 장관은 윤석열과 함께 충암고 법률인 모임인 충법회 회원으로 윤석열이 각별한 신임을 보여왔습니다. 지금은 단전단수 지시 의혹, 비상계엄 선포 이튿날 삼청동 안가회동 의혹 등으로 검찰 수사선상에 올라와 있는데요. 이 전 장관은 비상계엄 연루 의혹으로 진행된 자신의 2차 탄핵 소추에 대해서는 황당해서 소추 사유를 읽지도 않았다는 역대급 억까는 소리를 해댔습니다.
이날 가장 인상적인 장면은 탄핵재판 후반에 나왔는데요. 이번 탄핵재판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탄핵 심판에 출석한 윤석열은 피의자 진술조서를 증거로 채택해서는 안 된다며 직접 마이크를 들고 재판관에게 항의했는데요. 하지만 재판관들은 문제가 될 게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정작 윤석열 측은 증거를 제출하는 과정에서 꼼수를 부리다 재판부에 의해 제동이 걸렸는데요. 똥줄이 타기 시작한 윤석열과 촘촘하게 증거와 물증을 챙기는 헌법재판관들의 모습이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윤석열 측은 앞서 헌재가 증인 반대 신문 사항을 변론 전날 제출하라고 한 건 증인에게 허위 증언을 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짬짬이라고 주장했는데요. 재판부는 증인 신문에 앞서 재판부가 요청한 건 아니라고 잘라 말했습니다.
증인에게 반대 신문 사항을 미리 제공한 적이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모든 사정을 종합하여 재판부의 평의를 거쳤음을 알려드립니다.
동영상 상영에 필요한 사무직원이 요청한 걸 윤석열 측이 재판부에 덮어씌우자 이를 직격한 건데요. 윤석열 측이 문제 삼고 있는 피의자 신문조서 증거 채택도 문제될 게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재판부는 그동안 증인의 검찰 조서에 대해 본인의 동의가 있었는지 변호인 입회하에 조사가 이루어졌는지 꼼꼼히 확인해왔는데요. 절차상 적법성이 담보되는 경우에만 증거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윤석열이 다시 한번 반박했는데요. 거의 울기 직전의 읍소 수준이었습니다.
여러 기관들이 그냥 달려들어서 중구난방으로 조사를 하고 또 국회에서 한 청문 기록까지 막 혼재돼 있습니다. 조서들끼리도 서로 막 상충되는 것들이 많고.
재판부는 전체 회의인 평의 때 논의하겠다고 짧게 답변했는데요. 정작 윤석열 측의 진술조서 중 유리한 부분만 증거로 제출하려다 재판부에서 제동이 걸리기도 했습니다. 그것도 자신의 편이라고 생각했던 정형식 재판관이 나서서 말이죠.
문서 전체에 대한 제출이 아니고 그 탄핵 증거로서 조서의 일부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제출하고 있습니다.
조서의 일부 한 페이지, 뭐 두 페이지 이것만 내가 증거로 내겠다. 그러는 거는 조금 맞지 않는 거 아닙니까? 유리한 것만 다 집어내면은 그게 증거조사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재판부가 직접 신분을 제안했지만 윤석열은 이를 어기고 마이크를 잡으려다 제지도 받았는데요.
남은 시간 한 1분 50초만 한번 물어도 되겠습니까?
그거는 대리인한테 좀 전달해서 대리인이 좀 물었으면 좋겠습니다.
탄핵 심판이 막바지로 향하면서 자신에게 불리한 내용이 속속 공개되자 조급함을 드러내는 모습이 이곳저곳에서 속출하고 있는 겁니다. 헌법재판관 중 가장 맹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김형두 재판관은 12.3 계엄 당일 국무회의가 열렸던 당시 상황을 하나하나 캐물으며 조근조근 질의를 이어갔는데요. 본인이 의심스러운 부분에 대해 반복해 질문하며 꼼꼼하게 진술을 챙겼습니다.
감히 헌법재판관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는 존경심을 갖게 했는데요. 이쯤 되면 거의 마무리 수순이 아닐까요? 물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지만 너무나도 상식적인 결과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제 13일 마지막 탄핵재판 8차 변론이 열리는데요. 3월 초 우리의 염원대로 내란수괴 윤석열은 파면됩니다.
증인께 그날 12월 3일 그 대통령실에서 있었던 그 회의에 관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날 국무위원 중에서 가장 늦게 온 게 오영주 중기부 장관이죠.
그건 제가 모릅니다. 근데 아마 후반부에 온 건 틀림없을 겁니다.
예. 그 오영주 중기부 장관이 그 도착한 시간이 22시 17분이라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렇게 숫자를 세보면 그래서 11명이 된 거거든요. 11명이 됐는데 아까 증인께서 말씀하시기를 대통령이 국무위원들 다 왔냐고 물어보았고 다 도착을 하지 못했다는 말을 듣고 대통령이 다시 집무실로 들어가서 기다렸고 과반인 11명의 국무위원이 도착했다는 보고를 듣고 다시 대회의실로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제가 보고를 듣고 나왔다고는 말씀을 안 했고요.
네.
아마 그렇게 하셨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네.
그런데 이제 오영주 중기부 장관 말을 들어보면 중기부 장관이 회의장에 도착했을 때 이미 대통령께서 말씀 중이셨고 제가 자리에 앉을 당시에도 대통령께서 혼자서 계속 말씀을 하시던 중이었는데 당시 대통령께서 계엄이 필요하다고 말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서 그 계엄이라는 단어를 듣고 너무 놀랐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영주 장관이 도착하기 전부터 뭔가 이렇게 회의가 진행되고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 회의가 이제 국무회의였느냐 아니면 국무회의라고 보기가 어려웠느냐에 관해서는 뭐 여러 가지 그 견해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네네.
예, 있는데 지금 그 오영주 장관의 얘기를 들어보면 개회선언, 안건에 대한 설명, 폐회선언 등이 있어야 하는데 그 부분이 충족되지 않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개회선언 없었고 안건 설명, 그러니까 이 말이 맞나요? 개회선언 없었다. 안건에 대한 설명 없었다. 폐회선언 없었다. 저기 증인께서 말씀을 하시기를 비상계엄 선포문을 뭐 누군가 배포했을 것이다. 근데 이제 증인은 하여튼 확실한 건 잘 모르겠다 그러셨잖아요.
예, 기억은 없는데 누군가 했다고 하면 맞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그 최상목 장관의 진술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저는 김용현이 국무총리에게 보고하는 것 못 받고 그 자리에서 어떤 안건이나 자료를 받은 것도 없습니다. 그러시거든요. 그러니까 하여튼 증인은 확실한 건 모르신다는 말씀. 그 증인께서는 그 비상계엄 선포문을 받지는 못하신 거죠.
그러니까 제가 대통령 집무실에 처음 들어갔을 때 본 게 아마 그거 아닌가 싶습니다. 한 장짜리였는데요. 뭐 비상계엄이라는 내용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10시, 뭐 전국 이런 것들이 쓰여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지금 나중에 제가 총리님이 갖고 계시다고 해서 언론에 보도된 걸 하나 봤는데 제가 봤던 게 그게 아닌가 싶습니다.
국무회의의 그 회의록에는 그 평상시에 그 부서를 안 하나요?
네.
자리를 파할 때 누군가가 저에게 여기에 서명을 해달라고 해서 그제서야 이게 국무회의라는 외관을 갖추기 위해 오라고 한 것이었구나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기는 서명을 거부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최상목 장관은. 그 다음에 한덕수 총리는 뭐라고 그랬냐면 참석한 사람 사인 정도 받으려고 했는데 그 사람이 누구였는지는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런데 국무위원 전원이 사인을 하지 않겠다고 해서 아무도 하지 않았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리고 이제 최상목 장관은 한마디 더 하세요. 뭐라고 하시냐면 12월 4일 다음 날이죠. 다음 날 00시 40분에 그 소위 F4 회의, 그러니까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 김병환 금융위원장, 이복현 금융감독원장과 F4 회의를 진행을 했다. 그 자리에서 최상목 장관이 제가 서명을 하지 않고 나왔다. 나는 사퇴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다는 거거든요. 그 한덕수 장관은 그 비상계엄 관련 국무회의의 요건을 충족하였느냐 이런 질문에 자기는 평가를 못하겠다.
네.
이제 그런데 자기 생각에는 간담회 정도 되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오영주 장관은, 중기부 장관은 저는 그냥 회의지 국무회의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그다음에 네, 최상목 장관도 그날 모였던 것이 국무회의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계셔서 참석하시는 분들이 아, 내가 지금 국무회의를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못 하셨던 것 같거든요. 근데 증인께서는 이게 지금 국무회의라고 생각을 하셨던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헌법 82조는 대통령의 국법상 행위는 문서로서 하며 이 문서에는 국무총리와 관계 국무위원이 부서한다. 군사에 관한 것도 또한 같다.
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비상계엄은 대통령의 국법상 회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관계 국무위원은 누구인가요? 그게 지금 원래 그 비상계엄을 건의할 수 있는 게 국방부 장관과 행안부 장관이잖아요.
행안부 장관. 네.
그러면 관계 국무위원은 누구인 거죠?
당연히 국방부 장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한덕수 국무총리는 자기는 부서고 뭐고 서명도 안 했고 일체 안 했다고 하시거든요.
네.
그리고 증인은 행안부 장관으로서 부서를 한 적은 없는 것이죠.
네, 없습니다.
예.